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경상남도 사천에 있는 와룡산에 왔어요. 와룡산은 하늘에서 보면 커다란 용이 누워있는 모습이라고 해서 와룡산이라는 모습이 붙었고, 와룡산은 크고 낮은 봉우리들이 아흔아홉 개로 형성되어 있다고 해서 구구연화봉이라고도 부른대요. 그, 그리고 등산을 잘하시는 분들은 용두봉에서 시작해서 환정주를 하시는 코스가 있는데, 저희는 와룡마을 감시초소에서 출발해서 반만 도는 코스로 갈 거예요. 한번 가볼게요. 와, 저 위로 천왕봉과 새섬봉이 보이는데 정말 멋져요. 그리고 주차는 와룡마을 주차장에다가 하시면 되는데, 이 와룡마을 주차장에는 깨끗한 화장실과 에어컨까지 있어요. 오늘 코스를 말씀드릴게요. 와룡마을 감시초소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도로를 따라 납골당 등산로 시작점으로 가요. 도암재까지 오른 다음 천왕봉을 찍고 다시 도암재로 내려와서 새섬봉까지 오른 다음 능선길을 따라 민재봉, 기차바위를 지나 갈림길에서 덕용사 방향으로 하산 원점회귀 할 거예요. 여기 와룡마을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하시면 납골당 등산로 시작점까지 내, 도로를 따라서 내려가요. 마을길을 따라 내려가다가 무지개 난간이 시작되는 곳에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돼요. 이런 큰 전봇대가 있고 하얀 리본이 걸려온, 걸려있는 곳이 있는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등산로예요. 이제 도암재로 올라가는 등산로가 시작됐어요. 벌써 십이월인데 여전히 남쪽은 늦가을 느낌이 나요. 등산로로 올라오고 있었는데 갑자기 임도길이 나왔어요. 그리고 차를 타고 여기까지 와서 여기서 등산을 시작하는 분들도 있어요. 제 뒤로 정상부가 육십 미터의 바위로 이루어진 천왕봉이 보여요. 정말 멋져요. 와, 드디어 걸은 지 한 시간 만에 도암재에 도착했고, 여기서 상사바위까지는 영 점 오 킬로미터, 여기서 새섬바위까지는 일 킬로미터 남았어요. 저희는 원래 도암재에서 새섬봉으로 갈 예정이었는데 천왕봉이 정말 멋져 보여서 천왕봉을 도전해 보기로 했어요. 그런데 천왕봉이 엄청 뾰족해 보여서 음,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그래도 힘내서 가볼게요. 화이팅!
도암재에서 천왕봉 가는 길은 경사가 좀 있지만 길이 잘 정비되어 있어요. 천왕봉 정상부에 가까워질수록 암벽 구간이 점점 많아져요. 그래도 힘내서 가볼게요. 오, 그거 정말 멋져요.
어, 와룡산 진짜 멋있어요.
도암재에서 삼십 분 걸려서 천왕봉 정상에 나왔어요. 천왕봉 해발 육백이십오 미터예요. 이 천왕봉이 다른 이름은 상사바위인데, 상사바위는 이름이 왜 상사바위냐면 옛날에 상사병 걸린 사람을 이 천왕봉에서 밀어 죽였다고 해서 상사바위래요. 되게 무서운 얘기 같아요. 이제 천왕봉에서 도암재까지 내려왔고 이제는 도암재에서 새섬봉을 가요. 도암재에서 새섬봉 가는 길은 조금 경사가 있어요. 하늘이 정말 예뻐요. 오! 저거 뭐예요? 어, 두차장 금강바위길 같은 데크길이 있어요. 와, 와, 정말로 두차장 금강바위길 같아요.
어, 발길이 진짜 멋있네요.
와, 절벽의 윗부분도 정말 멋있어요. 엄청난 너덜지대를 통과해요. 드디어 경사로 다 올랐고 저 뒤로 와룡산 최고봉인 새섬봉이 보여요. <laughs> 그리고 그 뒤로 저희가 갈 능선길도 보여요. 오, 깎아지는 절벽이 있어요. 저희는 절벽 옆으로 지나가요.
와, 정상부의 바위가 진짜 멋져요.
아! 드디어 새섬봉 정상에 닿았어요. 아!
와, 저 뒤로 우리가 쭉 걸어온 능선길이 정말 멋져요. 최고.
아! 드디어 산행 시작 세 시간 반 만에 새섬봉 정상에 닿았고 새섬봉은 해발 팔백일 미터예요. 옛날에 아주 큰 쓰나미가 와가지고 이 산을 다 덮었는데 새섬봉 정상부의 일부만 남아서 새가 목숨을 여기서 건졌다고 해서 이 새섬봉의 이름은 새섬봉이 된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와룡산의 정상은 저기 있는 민재봉이라고 생각하는데 새섬봉이 와룡산 정상인 민재봉보다 이 미터 더 높아요. 이제 새섬봉 정상에서 사진을 찍고 민재봉으로 가요.
새섬봉에서 민재봉으로 내려가는 길이 쉽지가 않아요.
이 옆에 있는 나무들이 다 진달래 나무인데 봄철에 오시면 꽤 예쁠 것 같아요. 민재봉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요. 아이고. 음, 맛있어요. 와, 드디어 와룡산 정상 민재봉에 닿았어요. 와, 드디어 산행 시작한 지 네 시간 반 만에 와룡산 민재봉 정상에 닿았고, 민재봉은 해발 칠백구십구 미터예요. 원래는 이 와룡산 민재봉에서 저 뒤쪽으로 지리산 천왕봉과 남덕유산까지 다 보여야 되는데 오늘은 날씨가 흐려서 잘 안 보여서 좀 아쉬워요. 날이 흐린데도 불구하고 view가 정말 좋았는데 날이 좋으면 얼마나 좋을지 상상이 안 돼요. 이제 내려가요. 저희는 저 뒤로 보이는 민재봉부터 내려왔어요. 민재봉도 멀리서 보니까 꽤 멋있는 것 같아요. 와, 드디어 기차바위에 왔어요. 저희가 저기 천왕봉에서 새섬봉을 찍고 이 능선길을 따라 쭉 여기까지 돌아왔어요. 와. 이 옆에 보이는 봉우리가 상토산이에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이쪽 길로 내려가요. 이제 저희는 이 갈림길에서 와룡마을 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여기서부터 와룡마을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어요. 그리고 이제 해가 지면서 온 세상이 황금빛으로 물들고 있어요. 오늘은 제가 일곱 시간 동안 구 점 칠 킬로미터를 걸어서 와룡산에 갔다 왔어요. 와룡산은 생각보다 코스도 길고 길도 꽤 험해서 조금 힘들었지만 그래도 해내서 뿌듯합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뿌잉뿌잉!